우리 깨비는 자다가 일어나면 엄마한테 와요. 깨비 어디 갔어? 깨비야. 오, 거기 있었어. 여기서 자고 있었어? 오, 그랬어? 뭐 하고 자고 있었어요? 우리 깨비 깨비 한깨비. 베나드도 이렇게 잠만 자면 어떡해요? 엄마 닮아서 그랬어요? <laughs> 귀여운 놈. <gasps> 기지개 켰어. 엄마한테 올 거야. 이리 와. 밥 있나 먼저 확인했어. 점프했어. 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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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구. 우리 깨비 유튜브 할 거야? 유튜브 하면 잘할 거야? 막 표정 지을 수 있어? 응? 구독자 만족시킬 수 있어? 만족시킬 수 있어요? 없어요? 깨비, 깨비, 구독자 만족시킬 수 있으세요? 구독자 만족시킬 수 있어? 100만 구독자 갈까? 깨비티비 만들까? 깨비티비? 깨비야, 이모들 안녕. 고미이모, 유이모, 희은이모, 희은이모, 우리 꺽정이는 잘 있나요? 꺽정이는 어디 갔어? 원래 꺽정이 데리고 왔으면은 너 여기 안 있는 건데. 이 추운 날에 밖에서 전전하는데. 누나한테 고맙게 생각해. 응? 평생 은혜 갚아. 아유, 귀똥으로 듣네, 귀똥으로. <laughs> 돼지 새끼야. 똥땡이 새끼. 그랬어, 골골송 골골송 했어. 여기 아이라인 그렸어? 여기는 탈모예요, 탈모? 여기는 왜 이렇게 털이 없어? 아이라인 너무 길게 뺀 거 아니에요? 적당히 빼야지 촌스러워. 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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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야, 우리 깨비튜브 할까요? 아, 난 내 목소리가 걸려서 신경 쓰여서 유튜브 못하겠는데? 그리고 자꾸 이렇게 비염 때문에 코 먹는 소리 날 것 같은데? 누나들, 이모들, 이모야 누나야. 안녕. 나중에 또 봐요. 깨비깨비, 재롱 좀 떨어봐라. 너 영상 찍을 때 재롱 떨어야지. 어? 구독자가 생기지. 그냥 생기는 줄 알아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맹수 새끼. 맹수 새끼. 맹수 새끼야. 배 만지면 지룰지룰. 배 만지면 지룰지룰. 배 만지면 지룰지룰. 배 만지고 싶다. 배 만지고 싶다. 아야. 배 만지면 안 돼? 아야. <gasps> 맹수 새끼 안 되겠네. 응? 맹수야. 이모들 안녕해. 눈 크게 떠야지. 이렇게 개슴츠레하게 뜨면 잘 안 나와. <laughs> 안녕. 뿅뿅. 뿅뿅.